형태의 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예약 관리인데요. 예약 관리는 일반적으로 회의실부터 중장비까지 예약을 하실 수가 있는데, 현재 사용 중인 예약에 대해서 어, 누가 예약을 했고 언제부터 사용기간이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 이 해당 시간을 비어있는 시간을 찾아서 예약하기 위해서 해당 자원에 대해서 시작과 종료일을 지정한 후에 예약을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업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눌러서 예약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도 예약 현황을 눌러보시면 바로 비어있는 시간을 찾아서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업무 차량도 지금 보시면 일 단위로 이렇게 오늘은 비어있고 또 내일에 대한 일정도 확인해서 그 일정에 대해서 비어있는 시간을 확인해서 예약, 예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예약 분류들은 관리자에게 요청을 해서 언제든지 필요한 항목들을 추가적으로 등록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문서 관리인데요. 이렇게